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 수 있습니다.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마무리되어가는 즈음에 외부의 적들은 마지막 계교를 짜내었습니다. 그것은 성벽 재건의 주동자요 책임자인 느헤미야를 암살하는 것이었습니다. 산발랏과 게셈은 느헤미야에게 사람을 보내어 오노라는 이스라엘 영토 밖의 장소로 만나자고 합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원한 관계에 있는 사람을 안심시켜서 제3의 장소로 불러내어 거기서 죽이는 일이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대적들의 제안에 어떤 음모가 숨겨져 있었음을 눈치챘는데 첩보망을 갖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느헤미야는 일 때문에 가지 못하겠다고 음모 섞인 대적들의 제안을 완곡하게 거절합니다. 대적들은 네 번이나 똑같이 제안하였고 느헤미야는 똑같이 거절하였습니다. 이제 산발랏은 다섯 번째 편지를 보내어 느헤미야를 모함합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려는 이유는 백성들의 안전이 아니라 반역을 꾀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아닥사스다 왕 시대에는 바사 정복지 전역에 걸쳐서 반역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많은 권력을 쥐고 있었던 술 관원들의 반역이 잦았는데 술 관원 출신이었던 느헤미야의 모함은 진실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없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러한 무고함에 대해서 억울할 만도 했지만 단 몇 마디의 말로써 산발랏의 주장을 꺾어버립니다. 이것은 느헤미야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였기 때문에 가능한 반응입니다. 음모와 모함으로 느헤미야를 흔들었던 산발랏은 이제 공갈과 협박을 사용합니다. 제사장이자 선지자인 스마야를 매수합니다. 스마야는 느헤미야에게 산발랏이 보낸 자객들이 올 것이니 하나님의 전으로 피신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성전으로 피신하기를 거절하였습니다. 느헤미야는 바사 왕으로부터 임명된 총독으로서 생명을 위협을 느낀다고 해서 성전으로 몸을 숨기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죽음이 눈앞에 닥쳐왔다 하더라도 초연함으로써 백성들의 모범이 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성전으로의 피신은 특정한 경우에 제한되었으며 외국인, 특히 이방 군대에 의한 경우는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즉 이 같은 상황에서의 성전으로의 피신은 제사장 이외의 사람은 성전 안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는 행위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스마야의 음모가 섞인 권고를 듣는 즉시 깨달았습니다. 스마야가 자신에게 율법을 어기는 행위를 권하는 사실을 통해서 즉시 그가 하나님의 참 선지자가 아님을 눈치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그의 말과 행동으로 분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참과 거짓이 혼합된 사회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슬픈 현실이지만 가정과 이웃 그리고 교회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할까요? 그들의 말과 행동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말과 행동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 매 순간 조심해야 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어떤 열매가 맺혀 있나요? 말과 행동을 통해 저의 본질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말과 행동을 숨기지 않게 하시고 본질을 변화시켜 주심으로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